이천이십사 년 삼월 런던 해군 본부. 칠십 년 경력의 전설적인 영국 해군 제독 데이비드 워드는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한반도에서 멈췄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나토 해군 전략가들이 그를 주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십 년간 해양 전략을 연구하면서 가장 큰 오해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육지 국가로 분류해왔습니다. 대륙에 붙어 있고 강대국에 포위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틀린 분석이었습니다. 그는 한반도 주변을 천천히 가리켰습니다. 동쪽의 동해, 서쪽의 황해, 남쪽의 남해. 한국은 삼면이 바다입니다. 해안선만 일만 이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 영국보다 깁니다. 이것은 육지 국가가 아닙니다. 이것은 해양 국가입니다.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동안 한국은 세계 조선업 일 위, 세계 오 위 해운 강국, 그리고 동아시아 물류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한 젊은 참모가 손을 들었습니다. 제독님, 그렇다면 왜 우리는 칠십 년 동안 이 사실을 몰랐습니까? 워드 제독은 쓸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육지의 눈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바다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부산 영도. 한 어린 소년이 할아버지와 함께 해안가를 걸었습니다. 바다 너머로 일본 화물선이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 우리는 왜 이렇게 바다에 둘러싸여 있어요? 중국처럼 넓은 땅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할아버지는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녀석, 지금은 몰라도 된다. 언젠가 이 바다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 될 날이 올 것이다. 그 소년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바다는 그저 막막한 장벽처럼 느껴졌습니다. 육십 년 후 그 소년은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 전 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는 씨엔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릴 때 저는 바다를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이 삼면의 바다가 없었다면 한국은 세계 조선 일 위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창밖의 거대한 조선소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바다는 우리를 가두는 벽이 아니었습니다. 바다는 우리를 세계로 연결하는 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싱가포르 해양전략연구소. 아시아 최고의 해양전략가로 꼽히는 리 쉬안 박사는 한국해양연구팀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십 년간 연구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만큼 완벽한 해양 조건을 가진 나라는 아시아에 없습니다. 그는 상세한 지도를 펼쳤습니다. 먼저 동해를 보십시오. 동해 깊고 푸른 보물. 동해안 포항 한 해양학자가 연구선에서 수심을 측정하고 있었습니다. 평균 수심 천육백팔십사 미터, 최대 수심 삼천칠백사십이 미터. 이것은 엄청난 자산입니다. 젊은 제자가 물었습니다. 깊은 바다가 왜 자산입니까? 깊은 바다는 대형 선박의 통로입니다. 울산, 포항 같은 항구가 초대형 유조선과 컨테이너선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깊이 때문입니다. 그는 다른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동해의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지점은 세계 최고의 어장입니다. 대게, 오징어, 명태. 이 모든 것이 이 해류 덕분입니다. 서해 넓고 풍요로운 터전. 인천 앞바다 조수간만의 차이가 십 미터에 달하는 광활한 갯벌. 네덜란드에서 온 해양 엔지니어가 경악했습니다. 이것은 천연댐입니다. 조력 발전의 완벽한 조건입니다. 한국연구원이 설명했습니다. 서해는 세계에서 조수간만의 차이가 가장 큰 바다 중 하나입니다. 인천 시흥 앞바다는 평균 구 미터, 최대 십일 미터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 넓은 대륙붕은 새우, 꽃게, 조기의 산란장입니다. 한국 수산업의 사십 퍼센트가 서해에서 나옵니다. 남해 따뜻하고 아름다운 보석. 거제도 앞바다 노르웨이 선주 에릭 요한슨이 조선소를 방문했습니다. 이 잔잔한 바다를 보십시오. 그는 감탄했습니다. 남해는 파도가 적고 수심이 적당하며 수온이 온화합니다. 배를 건조하고 시험 운항하기에 완벽한 조건입니다. 거제도 조선소 관계자가 자부심 있게 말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배들이 이 남해에서 태어납니다. 이 바다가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부산항 신항. 세계 최대 해운사 머스크 라인의 씨이오가 부두를 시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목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오후 두 시 정각 거대한 컨테이너선이 부두에 접안했습니다. 십 분 후 첫 번째 컨테이너가 크레인에 의해 하역되기 시작했습니다. 믿을 수 없군요. 씨이오가 중얼거렸습니다. 부산항만공사 사장이 설명했습니다. 우리의 하역 속도는 시간당 컨테이너 이백 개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씨이오는 전체 항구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위치를 보십시오. 부산은 동북아의 정중앙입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로 가는 모든 항로가 이곳을 지나갑니다. 그는 자료를 펼쳤습니다. 연간 컨테이너 처리량 이천이백만 티이유. 세계 칠 위입니다. 하지만 환적 화물 비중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것은 부산이 단순한 항구가 아니라 허브라는 의미입니다. 같은 날 저녁 인천항. 중국 칭타오에서 출발한 화물선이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컨테이너는 즉시 트럭에 실려 서울로 향했습니다. 부산이 동아시아 허브라면 인천은 수도권 관문입니다. 인천항만 공사 관계자가 설명했습니다. 인천에서 한 시간이면 서울, 세 시간이면 한반도 전체에 도달합니다. 세계에서 이렇게 효율적인 항구 배후 물류망을 가진 곳은 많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경남 거제 삼성중공업. 호주 지리학자 제임스 맥도널드 교수가 조선소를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길이 사백 미터, 폭 육십 미터의 거대한 엘엔지선이 건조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움직이는 도시입니다. 그는 숨을 죽이며 말했습니다. 조선소 기술자가 설명했습니다. 이 배 한 척에 들어가는 철판의 무게만 오만 톤입니다. 여기에 일만 오천 개의 방을 채우는 배관, 전선, 설비가 들어갑니다. 건조 기간은 이 년입니다. 하지만 우리 조선소에는 동시에 스물 척이 건조되고 있습니다. 맥도널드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세계 조선업 일 위인 것이군요. 그는 통계 자료를 펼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선박 수주의 사십오 퍼센트가 한국입니다. 엘엔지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이 독점하고 있고요. 그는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삼면이 바다라는 것. 이것이 단순한 지리가 아니라 산업의 토대였습니다. 조선소를 지을 땅이 있고 배를 시험할 바다가 있으며 배를 세계로 내보낼 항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전남 신안 앞바다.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 단지 건설 현장. 덴마크 재생에너지 전문가가 현장을 시찰했습니다. 서해의 풍속은 평균 초속 칠 점 오 미터. 해상 풍력 발전의 완벽한 조건입니다. 한국 엔지니어가 설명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십이 지더블유 규모의 해상 풍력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이것은 원자력 발전소 십이 기에 해당하는 전력량입니다. 그리고 조력 발전은? 시화호 조력 발전소는 이미 이십 년째 가동 중입니다. 연간 오십오만 가구가 사용할 전력을 생산합니다. 인천 앞바다에 추가 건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전문가는 감탄했습니다. 삼면의 바다는 단순한 지리가 아니라 무한한 에너지원이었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제주국제해양포럼. 전 세계 마흔 개국 해양 전문가 오백 명이 모였습니다. 기조연설자로 나선 영국 해군 제독 데이비드 워드. 그는 천천히 단상에 올라 말문을 열었습니다. 신사 숙녀 여러분, 저는 오늘 한 가지 고백을 하려 합니다. 그는 한반도 지도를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칠십 년 전 우리는 한국을 약소국으로 분류했습니다. 사 대 강국에 포위되어 있고 자원이 없으며 땅이 좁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잠시 멈췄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쳤습니다. 바로 이 삼면의 바다입니다. 그는 해안선을 가리켰습니다. 일만 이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의 해안선. 동해, 서해, 남해의 각기 다른 특성. 동부가 한가운데 위치한 전략적 가치. 한국은 이 축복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조선업 세계 일 위가 되었고 세계 오 위 해운 강국이 되었으며 부산과 인천은 글로벌 허브 항만이 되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은 이 바다에서 미래 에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풍력, 조력, 파력. 이십일 세기 한국의 전력은 이 바다에서 나올 것입니다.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제주 해안가. 한 젊은 한국 해양학도가 석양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옆에 선 할아버지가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아가, 바다가 보이느냐? 네, 할아버지. 우리는 참 복받은 민족이다. 북쪽에는 땅이 막혀 있지만 동쪽, 서쪽, 남쪽은 모두 바다로 열려 있다. 젊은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전 사람들은 이것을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좁은 땅, 사방이 물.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는 바다를 가리켰습니다. 이 바다가 우리를 세계와 연결했습니다. 이 바다에서 세계 최고의 배가 태어났고 이 바다를 통해 한국의 제품이 전 세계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다는 우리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만족스럽게 웃었습니다. 삼면이 바다. 한때는 장애물처럼 보였던 이 조건이 이제는 한국 최고의 축복이 되었습니다. 바다는 한국을 가두지 않았습니다. 바다는 한국을 세계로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에게 새로운 기회를 줄 것입니다. 역사는 증명합니다. 지리는 운명이 아니라 기회라는 것을. 그리고 한국은 그 기회를 완벽하게 활용한 나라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